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영 도, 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칠십오 도, 구십 도 이렇게 십오 도씩 올라가는 커트를 한번 배워봤거든요. 오늘은 이제 레이어, 레이어 중에서도 제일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세임 레이어. Same layer가 뭐냐면 뭐 유니폼 레이어라고도 하고 same layer라고도 하는데요. 길이가 다 모든 길이가 똑같은 걸 same layer라고 합니다. 그리고 on base로 자르고 뭐 사이드 베이스 이게 아니고 전부 다 on base 구십 도로 두상각 구십 도로 same layer. 두상각 구십 도로 잘라야지 same layer가 되는 거거든요. 두상이 둥글게 생겼으니까 이 둥그런 두상을 구십 도로 맞춰가지고 두상 이 생긴 모양 그대로 여기 보면은 제가 그때 수수깡 했다고 했죠. 수수깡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띄워가지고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Same layer 연습할 때 그렇게 해야지 두상을 이해하기 쉽거든요. 그리고 선생님들 시간 되면 한번 이렇게 수수깡으로 한번 연습해보세요. 그러면은 두상이 생긴 게 미세하게 다 나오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틀리지만 이렇게 연습해보면 아, 이쪽은 이렇게 생겼고 이쪽은 이렇게 생겼고 이게 조금씩 딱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same layer는 두상의 형태에 따라서 두상각 구십 도가 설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상각 구십 도, 두상각 구십 도, 두상각 구십 도. 제가 여기 보면 초급 베이직에 보면은 그 두상각 구십 도로 이렇게 이론으로 설명해 놓은 게 있거든요. 모르겠으면 그거 보시고 하시면 돼요. 오늘은 전체축 각도가 아니고 두상각도 구십 도로 해서 same layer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Same layer basic 같은 경우에는 뭐 보통 디자이너가 돼도 몇 달에 한 번씩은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 same layer에서 조금 무겁게 자르면 그라고 조금 가볍게 자르면 이제 더 레이어가 되니까 same layer도 레이어지만 이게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Same layer 기준점이 돼서 그라냐 더 많은 레이어냐 요걸 설정할 수 있는 거니까 꼭 same layer를 공부를 많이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오늘 same layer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본 parting 같은 경우에는 사 parting을 타시고요. 기본 사 parting 우리가 미용하면서 제일 많이 하죠. Parting 크게 나누는 거, 그죠? 기본 parting 이렇게 사 parting 나눠주고 이 same layer도 종류가 많은데 위에서부터 자르는 same layer가 있고 nape부터 해가지고 컨트롤해가는 same layer가 있거든요. 그리고 뭐 horizontal로 해서 자르는 것도 있고 버티컬로 해서 자르는 것도 있고 그렇게 same layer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설명한 거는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설명하는 거니까 그거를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위에서부터 자르는 same layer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처음에 가발이 새 가발이 없으면은 제일 짧은 길이 있죠. 뭐 nape면 nape가 짧거나 앞머리가 짧거나 뭐 옆머리 짧거나 그 짧은 머리에 맞춰가지고 이제 길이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길이 설정하실 때 보면은 이렇게 자 있는 빗도 있죠. 자 있는 빗이 있으면 제일 좋고요. 내가 여기 앞머리 길이가 몇 센치인지 딱 재보고 아, 내가 여기 이십 센티미터구나. 만약에 이십 센티미터면은 뒷머리 길이도 이십 센티미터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옆머리도 이십 센티미터, 이 사이드도 다 모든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돼야 돼요. On base 각도 구십 도 same layer로 자른다면은, 그죠? Same layer는 제일 어려워요. 이 모든 두상의 둥그런 형태를 만약에 이십 센티미터로 맞춘다고 생각해보세요. 그죠? <laughs> 엄청 어렵죠.
커트 중에 제일 어려운 게 세임 레이어니까 이거 생각하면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가발이 이제 조금 짧은 부분을 맞춰가지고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인데 여기가 막 십 센티미터야. 그럼 앞머리 빼고 그냥 십오 센티미터 자를 잘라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일 좋은 거는 이 새 가발에다가 한번 전체적으로 길게 자르고 계속 일 센티미터씩 계속 자르면 되겠죠. 첫 번째 잘라도 두 번째 <laughs> 잘라도 절대 똑같은 센티미터가 나올 수 없어요. 만약에 한 번에 잘라서 내가 똑같이 나왔다, 그럼 그분은 진짜 천재예요, 천재. 어. <laughs> 저도 지금도 조금만 방심하면 이 on base same layer는 조금씩 차이가 나고 저도 정확하게 안 돼요. 조금 방심하면 항상 이게 십 년을 구이로서 잘라야 돼요. 어, 그만큼 어렵고 중요한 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교육기관 가도 꼭 이거 한 번은 나오죠. 세임 레이어는 무조건 한 작품은 무조건 나와요. 제일 중요한 음, 커트 기법이니까. 가발을 좀 내려서 할게요. 이게 이제 각도가 길다 보니까 저는 이제 기장 설정해야 되니까 제 기장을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저도 첫 번째 자를 때 이제 가이드를 보시면은 여기 타놓은 사 parting, 사 parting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가운데, 요 가운데로 다시 요거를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씩 타줍니다. 일자로. 그럼 우리가 자를 길이만큼 내가 손이 좀 작다 그러면 일 점 오 센티미터 타셔도 돼요. 이렇게 되겠죠. 내가 이제 이렇게 잡아서 자를 거니까 요 정도 탑니다. 그리고 요거를 옆으로 이렇게 넘겨줍니다. 이렇게. 그죠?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자를 때 항상 옆으로 넘겨주는 이유가 먼저 빗질을 해놓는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빗질을 해놓으면 우리가 이렇게 타서 쉽잖아요, 갖고 오기가. 그죠? 그리고 간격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갖고 와서 딱 타줍니다. 그죠? 이렇게 일자 느낌으로 타주고 요거를 가이드를 해서 처음에는 가이드 설정할 때 두상 각도 구십 도니까 빗을 딱 이렇게 되면 딱 놓죠. 쭉쭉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일 실수 많이 하는 긴 머리가 제일 어렵거든요. 짧은 머리는 좀 쉬워요. 긴 머리 같은 경우에는 딱 뿌리 빗질 하면은 쭉 이렇게 딱 이렇게 와야 되는데 빗질 하면서 이렇게 딸려가거나 빗질 하면서 이렇게 뒤로 오거나 텐션이 가해져가지고 빗질을 딱 했으면은 그대로 쭉 이렇게 와야 되는데 요거를 딱 잡았으면은 빗질 했으면은 뒤로 이렇게 오거나 앞으로 가거나 이러면 엔지예요. 이 제일 많이 실수예요. 왜냐면 긴 머리에서는 길이가 길기 때문에 각도가 조금만 한 오 도만 틀려도 엄청 틀려져요. 짧은 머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딱 타면 끝나잖아요. 근데 긴 머리는 여기서 다시 틀리면 오 도, 십 도 차이가 엄청난 간격을 벌어지겠죠. 그러니까 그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죠? 자, 그럼 다시 잡아서 딱 잡았으면은 저는 아까 말했듯이 자 길이에 맞춰서 한번 가이드를 먼저 정해줍니다. 이렇게 둥그렇게 잘라줍니다. 약간 둥그렇게 잘라줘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잡아서 약간 이렇게 둥글, 약간 둥그렇게 살짝 굴려줍니다. 너무 일자 느낌보다는 두상이 생긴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굴려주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이렇게 이제 길이가 이렇게 나왔죠. 그죠? 저는 요 길이로 맞췄으니까 요 길이가 이렇게 나온 거죠. 그죠? 첫 번째 끝났고, 그 다음에 똑같이 빗질을 하면서 전 패널 가이드 가져오고 반은 버리고 반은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 일 점 오 센티미터면 일 점 오 센티미터 반을 버리고 반을 가져옵니다. 그럼 또 다시 on base로 쭉 잡아서 이 가이드 보고 가이드 확인하고 on base 확인하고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확인하고 쭉 가고 on base 체크하고 길이 한번 체크하고 커트. 커트할 때는 살짝 내려도 되겠죠. 그리고 자를 때는 살짝 둥그렇게 커트해줍니다. 살짝 둥그렇게, 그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끝났죠. 그죠? 그럼 다시 또 두상이 계속 앞으로 쏠려 있죠. 앞으로, 그죠? 두상이 앞으로 쏠려 있으니까 앞으로 쏠려 있으니까 두상이 보면서 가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마찬가지로 on base 체크하고 쭉 당겨서 흔들리지 않게 하고 각도 체크하고 내려서 가이드 보고 커트. 자를 때는 둥그렇게, 살짝 둥그렇게, 그죠? 앞부분 남았죠? 앞부분. 앞부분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쏠려 있잖아요, 머리가. 이렇게 옆으로 보면 두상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on base면 거의 이렇게 나가겠죠. 이렇게. 그죠? On base면 거의 이까지 이렇게 이렇게 나가겠죠. 그럼 on base 잡아서 각도 흔들리지 말고 한번 체크하고 다시 갖고 와서 커트. 약간 둥그렇게, 그죠? 약간 둥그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다 잘랐어요, 그죠? 확인해 봐야 되겠죠? 이 옆모습을 이렇게 딱 봤을 때 올라오면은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잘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다시 이런 식으로 반대로 크로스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죠? 크로스 체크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타서 정확하게 자른 모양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두상 각도를 딱 잡아봤을 때 아주 둥그런 형태. 왜냐면 두상이 이렇게 둥그니까 이런 둥그런 형태가 나온 거예요, 그죠? 왜냐면 요, 요로 가면 얘가 이 길이고 요로 가면 요 길이고 요 길이고 가운데 길이니까. 내가 잘랐는데 울퉁불퉁하거나 그런 라인이 나오면 조금 더 베이스가 조금 더 왔다 갔다 한 거고, 크로스 체크 했을 때 어느 정도 이렇게 둥그란 느낌이 나온다. 그럼 두상 형태대로 잘 자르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 여기 잘랐으니까 이제 옆으로 이 사이드로 넘어갈게요. 사이드는 이제 쉽겠죠. 그죠? 가운데를 다시 가운데로 나눠서 이제 가야 되겠죠. 그죠? 우리가 요거 반 정도 잘랐으니까 반은 이렇게 넘겨주고, 여기 이제 가이드가 있겠죠. 다시. 그럼 여기 잡아서 똑같이 분무하고 다시 나눠서 이렇게 나눠서 이제 요 면에 구십 도로 다시 들어서 라인 체크하고 오케이 커트합니다. 이것도 살짝 두상이 생긴 대로 느낌대로, 그리고 다시 또 반을 나눠서 얘를 잡아주고 다시 이렇게 갑니다. 그죠? 요게 조금, 조금 더 이제 각도가 다운되겠죠. 그죠? 두상 길이 체크하고 커트. 그 다음 또 다시 반을 나눠서 잡아주고 마찬가지로 잡아주고 뿌리 빗질 해주고 잡아서 갖고 와서 가이드 체크하고 길이 체크 한번 하고 커트. 저도 이것도 아까 말했듯이 방심하면 약간 둥그렇죠. 방심하면은 길이 잘리기 때문에 항상 조금 조금 체크를 합니다. 그죠? 베이직 연습이니까 연습할 때는 항상 체크를 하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밑에는 그렛나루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나눠줍니다. 뿌리 빗질 한번 하고 다시 잡아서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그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넘겨주고 다시 뿌리 빗질하고, 사이드는 약간 면적인 느낌이죠. 하지만 요 맨 밑단은 약간 살짝 아래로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살짝 뭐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아래로. 그죠? 두상마다 가발마다 조금은 차이가 있어요. 내려서 가이드 확인하고 길이 한번 확인하고 커트. 그러면은 이렇게 당연히 레이어 느낌으로 이렇게 얼굴을 감싸면서 떨어지겠죠. 생긴 그대로 일자 느낌으로 갔다가 살짝 떨어지면서 여기는 제일 길고 그렛나루. 여기서 또 이제 체크를 한번 해야 되겠죠. 체크할 때 보면 hemline을 체크 한번 해야 되거든요. Hemline 일 센티미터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생긴 거 생각을 하면서 가까이서 해볼게요. 생긴 거를 생각하면서 딱 잡는 거예요. 그리고 생긴 대로 한 번 더 체크하면서 오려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앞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잘랐으니까 두고 hemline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생긴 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생긴, 그죠? 반 나눠야 돼요. 굴곡이 있으니까 반 나눠서 앞쪽으로 생긴 걸 보면서 하면은 조금 길어져 있어요, 그죠? 그럼 얘를 가이드 맞춰서 커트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죠? 길이 재보면 여기까지 딱 나오죠, 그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게 잘랐으니까 이쪽은 또 이제 일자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이쪽이 또 면쪽으로. 그럼 잡아서 그렛나루 생긴 거 맞춰가지고 한 번 더 앞쪽으로, 앞쪽으로 생겼겠죠? 앞쪽이 조금 더 길어졌을 거예요. 재보면은 보이죠? 좀 긴 거. 요거를 길이를 맞춰줍니다. 잘라서 생긴 모양 그대로. 그러면은 길이가 딱 떨어지죠. 좀 자르니까. 그리고 잘랐으면은 또 요, 요, 이쪽, 이 안쪽. 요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방 굴곡이 있으니까 요거, 요거에서 반을 또 나누는 거예요, 그죠? 요것도 반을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생겼죠. 그럼 이 각도 그대로 두상 생긴 거 생각, 움직임 생각하면서 삐져놓은 거를 조금 커트해 줍니다. 이 생긴 모양 그대로. 이쪽은 약간 일자 느낌이니까 뒤쪽은 다시 잡아서 일자 느낌으로 한번 생긴 대로 체크를 해줍니다. 조금 기네. 그럼 조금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제 결국에 내리면은 조금 더 이제 아까보다 모양이 조금 더 이제 정교해지거든요. 그러면 요런 이제 라인이 나오겠죠. 이 hemline 그대로, 이 그대로 느낌이 그대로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죠? 여기까지는 일자 느낌이니까 일자가 일자 느낌이 일자 느낌이 살다가 일자 느낌이 살다가 얘가 없어지면은 얘는 이쪽 라인을 이렇게 보면은 이제 뚝 떨어지죠. 뚝 떨어지니까 이렇게 잡아서 보면은 레이어 느낌이 앞쪽으로 떨어지는 느낌 그대로 이렇게 사는 거죠. 그죠? 그렛나루 쪽은 또 이렇게 보면은 그렛나루 모양 그대로, 이 모양 그대로 앞쪽에 층이 있으면서 그렛나루 쪽으로 뚝 떨어져 있죠. 이런 모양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same layer를 자르면 두상을 이해할 수 있고, 어떻게 자르면은 그 두상을 이용하면서 자르는 거잖아요. 레이어가. 그죠? 그러면 두상 이용하면서 자르면 기본적으로 이런 느낌이 왜 항상 same layer 자르면 이렇게 빠질까? 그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두상에 따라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 그죠? 그러면 제 반대쪽은 똑같이 잘라볼게요. 이제 양쪽 다, 양쪽 다 다른 상태인데 이런 느낌이 이제 생기죠. 그래서 뭐 나중에 뭐 머리 할 때도 마찬가지로 가르마를 갈라서 이렇게 넘기면 더 층이 더 많아 보이잖아요. 이쪽 넘기면 이쪽이 더 층이 많아 보이고. 뭐 그런 머리는 선생님들이 이제 하면서 손님들한테 권할 수 있겠죠. same layer 머리도 가르마만 좀 바꿔줘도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 머리를 넘겨버리니까 층이 더 생기는 거예요. 그죠? 이 머리를 넘겨버리니까 층이 더 생기겠죠. 이 길이에 따라서 또 층이 더 생기는 거죠. 잘랐으면은 이제 다음번에는 그러니까 순서가 요게 잘라주고 요 옆으로 넘어갔으니까 요 가이드로 뒷머리 요렇게 잘라줄 거예요. 그죠? 이제 가볼게요. 요 뒤에서 이 정중앙을 앞에처럼 똑같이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눠서 양쪽으로 이제 타주는 거예요. 그죠? 앞에처럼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앞처럼 이렇게 나눈 것처럼 뒤에도 이렇게 나눠서 이제 뒤로 들어갑니다. 요게 가이드가 있으니까 앞에 가이드, 그죠? 보고 다시 이제 여기를 이렇게 탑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앞쪽에 가이드 있을 거니까 앞쪽에 가이드를 조금 가져옵니다. 그죠?
한 영 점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가이드를 가져와서 또 근데 두상 위치가 틀리니까 그 위치를 보면서 가이드 여기서 확인 한번 해야 되겠죠. 확인 한번 하고 확인 한번 해주고 다시 가이드 보고 약간 둥그런 느낌으로 커트. 손을 살짝 굴려주면, 이렇게 살짝 굴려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다시 똑같이 얘는 이제 버리고 또 반을 가져옵니다. 연습할 때는 항상 이 핀셋을 꽂고 이렇게 하세요. 핀셋을 꽂고 반을 가져오고, 그죠? 마찬가지로 두상 높이도 틀리니까 뿌리 빗질하고 딱 잡아서 커트 재고 커트합니다. 이렇게 잘라줍니다. 똑같이 마찬가지로 반 버리고 반 가져와서 이제는 두상이 또 둥글기 때문에 살짝씩 뒤로 가겠죠. 뿌리 빗질 꼭 해주시고 뿌리 빗질 딱 하고 잡아서 확인하시고 둥그렇게, 제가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팍 이렇게 자르지 않거든요. 이렇게 약간 오리, 오리듯이 네, 조각한다고 생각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둥그렇게 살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다시 또 나눠서 잡아서 이렇게 아주 섬세하게 가죠. 섬세하게 갈수록 커트 라인이 예쁘겠죠. 뿌리 빗질하고 쭉 당겨서 각도 확인하고 다시 커트. 원래는 정석으로 자를 때는 딱 잡았으면 딱 잡았으면 여기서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근데 손이 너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텐션만 요렇게 요렇게 안 준 상태에서 갖고 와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죠? 갖고 와서 여기도 갖고 와서 각도가 또 틀리겠죠. 여기서는. 그러면 뿌리 빗질하고 쭉 당겨서 두상 각도 유지하면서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내가 오리듯이 커트 해줍니다. 그죠? 다시 또 가이드 나누고, 그죠? 다시 잡아서 이제는 거의 백까지 왔죠. 백까지 왔으니까 쭉 더 각도는 당연히 더 떨어질 거고, 그죠? 그럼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그럼 이제 약간 여기서는 이제 거의 여기까지 왔으니까 똑바로 세우면은 이제 요 정도까지 왔어요. 그죠? 요 정도까지 왔으니까 잡아서 약간 살짝 떨어지겠죠. 당연히 두상이 둥그니까 잡아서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해줍니다. 오리듯이, 그죠? 커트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또 반 갖고 와서 뿌리 빗질하고 약간 또 떨어지겠죠. 각도가 당연히. 그죠? 그러면 뿌리 커트. 그죠? 각도 확인하면 딱 떨어지죠. 또 이제 다시 나눠서 갑니다. 여기서, 그죠? 쭉 확인하고 커트. 그죠? 그리고 갖고 와서 다시 여기도 nape니까 nape는 더 아치형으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죠? 두상 생긴 거 맞게 빗질해서 확인하고 커트해줍니다. 그죠? 길이 확인하고 커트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까지 커트 라인을 이제 확인합니다. 그죠? 그리고 커트. 체크할 때는 요 밑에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것까지 마지막까지 한 번 더 체크를 해서 잔머리까지 정리해줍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그럼 우리가 또 크로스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nape를 한번 체크해 보면은 가운데를 딱 잡으면은 두상이 same layer니까 당연히 이런 이 둥글둥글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두상이 둥그니까 형태대로 그대로 떨어져서 이런 모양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대로 떨어지니까 이런 둥근 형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이 곱슬기가 있어가지고 이 둥근 형태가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미들 한번 볼까요? 미들 한번 보면은 똑같아요. 모양이 다 똑같아야 돼요. 또. 자, 미들, 여기는 미들도 보면 이 미들이 이제 중간에 요게 on base 잡아야 되겠죠? 얘를 중간을 딱 on base를 딱 잡으면 어때요? 얘도 약간 이렇게 둥글둥글하죠? 얘도 이렇게 얹혀지면서 같이 둥그런 형태 같이 이어지겠죠? 그죠? 이렇게. 여기 top. 체크할 때는 on base로 체크하셔야 돼요. 체크할 때는. 체크를 딱 하면은 둥글둥글하죠? 어, 이게 이제 체크할 때도 요게 한번 over, middle, under로 체크해 보는 거예요. 둥글둥글한 형태가 겹침이 다 둥글둥글해지는 거죠. 머리 모양이 쉽죠? 오케이. 그러면은 네, 가운데 잘랐으니까 옆으로 또 넘어가야 되겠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잘라도 되지. 밑에서 가이드가 있으니까 밑에서 잘라도 되고 위에서 잘라도 되고, 그죠? 그럼 저는 밑에서부터 또 잘라볼게요. 위에서부터 계속 자르셔도 되고 밑에서 잘라도 되고, 그건 이제 그 방식이 조금 틀리니까 그거는 선생님들이 그라 자를 때도 마찬가지로 가위질로 위에서 하면 위에가 짧아지고 밑에서 올라오면 그래도 어느 정도 그라가 맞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밑에서부터 저는 연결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은 밑에서부터 자르는 게 조금 더 쉽겠죠? 그죠? 분무하고, 그러면 이제 얘가 두상이 둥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자로 아까처럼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약간 옆으로 당겨와야 되겠죠. 두상 둥근 느낌으로 당겨와서 옆에 가이드 보고 커트하면서 살짝 둥글어주는 거예요. 그죠? 두상에 맞게. 얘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잖아요. 두상이 둥그니까. 그죠? 그러면은 nape 길이 똑같이 이렇게 떨어지겠죠. 얘가 길어지면 안 되겠죠. nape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올라가 있으니까. 그죠? 변을 하고 올라갑니다. 밑에 가이드 갖고 와서 얘는 또 반을 버려야 되겠죠. 반을 버리고 반을 갖고 와서 아까도 말했지만 두상을 생긴 걸 이용해서 잘라야 되니까 얘 이렇게 자르고 두상이 둥그니까 아까 가운데 한번 잘랐, 가운데 한번 잘랐고 지금 여기도 잘랐고, 그죠? 여기도 잘랐으니까, 그죠? 그럼 결국에는 부채꼴로 이렇게 퍼지, 퍼지는 거죠. 둥그니까. 그리고 모으니까 하나로 모아보면은 이런 둥그런 형태가 이렇게 둥그런 형태가 생기는 거죠. 그죠? 존이 더 넓어지니까 어때요? 그러면 더 이제 세부적으로 나눠야 되겠죠. 존이 더 넓어질수록 더 나눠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머리를 한 번에 자르거나 그러면 되게 길어질 수 있겠죠. direction이 걸리면서 잘랐으니까. 그죠? 뿌리 빗질하고 저는 나눌게요. 여기서 각도 생각하면서 들어서, 그죠? 조금 잘라주고 그 다음 옆에 또 가이드 갖고 와서 버리고 갖고 와서 생긴 거 생각하면서 커트. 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더 이제 많이 이쪽으로 왔네요. 이렇게 많이 당겨와서 커트. 이쪽은 나중에 또 체크 한번 할 거니까, 그죠? 마찬가지로 뿌리빗질하고, 그죠? 이제 또 올라갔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자른 거 가이드 보고 한번 한 번 더 올라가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제 올라왔죠. 가이드 보고 커트 해줍니다. 버리고 반 버리고 반 가져와서 두상 생각하면서 각도 그대로 쭉 뽑고 커트. 그죠? 그다음에 얘는 조금 아까보다는 이제 네 개로 나누죠. 전편은 세 개였는데 이 존이 제일 넓은 존이잖아요. 미들 존이 제일 넓어요. 그죠? 커트 해주고 마찬가지로 몸이 먼저 움직이고 자세 뿌리 빗질하고 갖고 와서 옆에 커트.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기까지 오는 거죠. 제일 넓은 존이죠.
여기도 존이 넓죠. 그러니까 옆에서 보면은 존이 넓으니까 이쪽을 잡아서 들리는 거죠. 그죠? 뿌리 빗질 확실히 하고 쭉 잡아서, 그죠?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그죠? 그럼 이제 이제 옆에 가이드 확인하고 밑에 똑같이 섹션 딱 타고 뿌리 빗질 확실히 하고 높이 확인하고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다음 이쪽도 마찬가지로 존이 넓으니까 네 개로 이렇게 뿌리 빗질하고 각도 확인하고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뿌리 빗질하고 각도 확인하고 뿌리 빗질하고 각도 확인하고, 그죠? 커트. 이제 또 그 다음 단 잡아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첫 단 한번 연결해 주면서 펜 조금밖에 없겠죠? 커트. 여기도 갖고 와서 가이드 확인하고 뿌리 빗질하고 각도 확인하고, 그죠? 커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뿌리 빗질하고 각도 확인하고 흔들리지 말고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뿌리 빗질 확인하고 각도 확인하고 커트. 다시 나눠주고 이제 많이 올라왔죠. 이제 이 존은 또 좁아졌어요. 그죠? 좁아지니까 많이 나눌 필요는 없겠죠. 여기는 두 개로 잡아서 각도를 그 각도 두상 각도 맞춰서 옆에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두 개 나눈다 했으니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상은 얘는 하나는 이렇게 자른 거고 하나는 이렇게 자른 거죠. 그죠? 두상 생긴 거에 따라서 각도도 생각하면서 커트. 그죠? 이제 마지막 마지막 단 남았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눠 놓고 들어서 확인하고, 뭐 없으면 그냥 삐져 놓은 것만 마찬가지로 들어서 여긴 조금 있겠죠. 그죠? 확인하고 커트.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말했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두상 생긴 대로 놓는다고 했으니까 요 요렇게 생긴 이 hemline, 이 hemline대로 놓겠죠. 그러면 확인해 보면은 떨어지는 라인을 확인해 보면은 요렇게 우리가 hemline대로 떨어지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죠? hemline대로 요런 라인대로 떨어지고 있죠. 그죠? hemline대로 생긴 대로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죠? 모발이. 그럼 여기서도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hemline대로 한번 체크를 해줘야 돼요. 이 부분 이렇게 따로 잡아서, 왜냐면 우리가 우리가 horizontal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끊기는 부분이 있어요. horizontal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다시 버티컬로 이것도 나눠야 돼요. 이렇게 굴곡이 있으니까 나눠줘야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도 나눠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on base도 당겨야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한 on base에 딱 당겨가지고 끊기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잡아줍니다. 그럼 조금 더 길이가 맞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또 이쪽에도 굴곡이 있으니까 하나 더 나눌게요. 나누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대한 on base를 잡아줍니다. 삐져놓은 게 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럼 마지막 단 이쪽에 대한 on base를 이제 잡아줘야 되겠죠. 그죠? 이쪽에 대한 on base로 이렇게 잡아서 커트해줍니다. 그죠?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조금 더 어때요? 조금 더 샤프한 느낌이 이제 나죠. 이제 약간 끊기는 느낌이 이제 아무래도 horizontal 잡으면 끊기는 느낌이 있으니까 조금 더 이렇게 잡으면 레이어적인 느낌이 조금 더 조금 더 살겠죠. 그죠? 이런 느낌이. 크로스 체크를 해야 되겠죠. 우리가 이렇게 잘랐으니까 당연히 버티컬로 피벗으로 한번 체크 할 때도 이 존을 나눠서 해야 돼요. 이 부분, 이 부분 나누고 한번 아까처럼 똑같이 잡아서 한번 보고 없으면은 넘어가고, 자, 이 부분 나눠서 똑같이 미들 섹션 체크하고 삐져나온 게 조금 있네 그러면은 조금 다듬어주고 만들어주고 다시 넘어가고, 얘도 마찬가지로 잡아서 그 똑같은 on base 각도로 조금 삐져나온 게 있는데 잡아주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이게 대한 존을 잡아서 없으면은 넘어가고 잡아서 마찬가지 미들 조금만 잡아서 조금 삐져놓은 게 있으면 조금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nape 잡아서 nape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체크해주고, 어 조금 있다 그러면은 정리해주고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끝까지 끝까지 가줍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없으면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죠? 허리, 허리가 아픈데 원래 정석은 아까 저처럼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horizontal 좀 쉽잖아요, 자세가. 근데 이제 진짜 버티컬 자를 때는 이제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원래 사이드도 버티컬 자르면 다 사이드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르겠죠, 기본 자세. 근데 힘들어요, 그렇게 자르기 진짜로. 각도를 좀 익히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도만 좀 정확하게 잡고 body position, horizontal도 마찬가지. horizontal도 그렇게 하면은 괜찮거든요. 자세가 이 곱슬이 있어서 그런데 약간 hemline 모양 생긴 대로 이렇게 나오고 길어지고 길어지고 앞머리 일자 느낌이 이렇게 딱 얼굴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떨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또 반대쪽도 똑같이 자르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끝난 상태거든요. 보시면 이제 길이 같은 것도 앞머리 길이라든지 이런 length, 이런 느낌. 드라이 마무리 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롤 드라이로 하실 거면 진짜 완전 그냥 핀다는 식으로 하셔야 돼요. 피면서 그냥. 근데 만약에 안으로 넣어버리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리니까 내가 자른 그 세임 레이어 느낌이 길이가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이런 게 감이 달라지거든요, 디자인이. 근데 만약에 매직기로 하실 거면 거의 아주 아주 약한 J컬, 판매직기로 아주 약한 J컬로 하면서 곱슬은 곱슬이 많아서 곱슬기만 좀 핀 거거든요. 이런 느낌의 이 세임 레이어 형태 느낌이 보이죠? 둥글둥글한 느낌이 보이고 여기에도 형태가 둥글둥글한 형태가 이렇게 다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다 남아있겠죠. 그죠? 항상 드라이 하실 때는 그냥 선생님들이 그냥 내가 어떻게 잘랐는지 그 형태를 보기 위해서 드라이 하는 거니까 그런 형태 같은 것도 선생님들이 보면서 내가 너무 세게 넣고 이러면 올라가니까 그런 걸 보시면 돼요. 우리가 아까 자른 그 형태, 그죠? 이 hemline 형태 같은 것도 잘 보시면 돼요. 이 hemline 형태 같은 것도 이렇게 이렇게 잘 떨어져 있죠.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hemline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앞머리도 마찬가지로 가르마에 따라서 가르마를 타고 싶으면 고객님들 보통 이렇게 칠 대 삼으로 갈라지잖아요, 그죠? 칠 대 삼으로 이렇게 갈라가지고 여기 드라이를 하고 뭐 이렇게 살짝 길이 넘겨도 되고 드라이를 해서 여기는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해도 되겠죠, 그죠? 뭐 그런 머리도 다 다양하니까 선생님들이 세임 레이어 특징은 이제 양쪽을 다 똑같이 맞춰놓고 가르마에 따라서 느낌이 변하니까 그것도 이제 연출해 주시면 돼요, 손님들한테. 그죠? 이렇게 다 아까 이렇게 오 대 오에서 넘기는 머리도 가능하죠. 이렇게 넘기는 머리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능하죠. 여기서 뭐 앞머리만 좀 자르면 요즘에, 그죠? 그런 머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드라이 할 때도 그냥 스트레이트로 해보고 내가 이 떨어진 형태 이런 느낌을 좀 잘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죠? 이렇게 흩날리게 해도 머리가 세임 레이어 느낌이 둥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이런 실루엣을 조금 나타나는 게 좋아요, 그죠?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해도 내가 그 입체감 있게 둥글게 자른 느낌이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형태적이 다 둥글둥글하죠. 둥글둥글하면서 타고 들어가는 느낌. 다 잘랐으니까 이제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어떻게 모양이 잘 나왔는지. 그럼 가발을 이렇게 터는 거예요. 털어가지고 얘를 이제 거꾸로 이렇게 세워보면은 앞머리 쪽이 약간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죠. 이렇게 둥글게. 꼭대기 머리도 딱 세웠을 때 이런 이 둥, 둥글둥글한 느낌이 이렇게 생기죠. 뒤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내렸을 때도 형태가 이렇게 둥글둥글한 형태가 내리면 둥글둥글한 형태가 떨어지죠. 그리고 둥글둥글한 형태 내려오면서 약간 이런 형태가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둥글둥글한 형태. 그죠? 이게 세임 레이어예요. 길이가 다 똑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많이 연습하시면은 여기서 뭐 이게 기본이 베이직이 되니까 모든 그 교육기관에서도 많이 나오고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임 레이어. 그죠? 형태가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하고 곡선을 가지고 있어요. 둥글둥글한 곡선. 남자 머리도 세임 레이어로 많이 자르잖아요. 윗부분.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연습해 보시고 세임 레이어 느낌으로 해서 레이어 손님들 권해줘도 되게 예뻐요. 어, 이렇게 해서 또 요즘에 레이어 많이 머리 많이 하잖아요. 여기서 뭐 조금 더 하이 레이어를 준다거나 이 nape에 맞춰서 길어진 거를 같이 커팅해 준다거나 이런 머리 잘라서 해주면은 뭐 허쉬 cut 느낌에 조금 더 레이어가 들어가면 허쉬 cut 느낌이 되겠죠, 그죠? 뭐 그렇게 연출해 주셔도 괜찮아요, 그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